나오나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거 펼치기 몇 번 누르라고 했지, 선생님이? 한 번
세 번.
이 번.
누르고 두 번. 두 번 누르면 이게 전부 다 열려요.
아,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누굴 찾아야 돼? 다각형. 그래서 무슨 사각형을 만들 거야? 무슨 삼각형?
가.
직각삼각형.
어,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요. 네 개를 딱. 그러고 우리 구십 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동해서 이거 우리 점 그냥 이렇게 찍으면 이거 아까 그 화면에서 말한 건 요거 누르는 거야. 요거 동그라미 눌러서 요거 이렇게 하면 점이 커져요. 그리고 컨트롤을 누르고 같이 누르면 점이 두 개가 동시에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만들면 돼요. 글자 크기는 글자를 더블 클릭하지 말고 그 밑에 요 글자를 클릭한 다음에 글자가 있어요. 여기 알파벳 요 값보이기, 요거 값보이기로 돼 있어야 돼. 그리고 설정에서 요거 글자 크기를 하면 더 커지긴 하거든. 글자 크기를 바꿔볼까요? 자, 어, 어, 여기 있다. 톱니바퀴. 여기서 우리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로 바꾸고요. 글자 크기는 뭐 이거는 작아도 상관없어요. 선생님 너희들 보기 편하라고 크게 해주는 거야. 자, 선생님 좀 더 크게 할게요. 자, 이렇게 됐죠. 이거 구십 도 맞는지 한번 찾으려면 뭘 찾아야 돼?
아.
각. 자, 우리 각이 있나 볼게요. 쭉 내리다 보면 측정에 있어요. 각. 각 A, C, B를 하면, 자, 선생님 이거 전에 얘기했죠?
음,
구십 도면 정확히 뭐, 무슨 모양이 된다고 그랬어?
정석,
요거 조그만 직각삼각형, 요거 직각 표시가 정확히 나온다고 그랬죠?
가, 네,
어, 자, 요거 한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이제 누굴 그릴 거야? 정다각형 그릴 거야, 정다각형. 그러면 다각형에 가면 정다각형. 자, 에이비를 누를까요? 비에이를 누를까요? 위로 돌아, 아래로 돌아.
비에이요.
그렇죠. B, A를 누르고요. 자, 정다각형이니까 점이 몇 개?
네 개.
어, 네 개.
네 개,
자, 이렇게 그리면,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자, 선생님 돌리고. 자, 이거 너희 할 때 이동을 항상 눌러야지. 이, 이동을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 각이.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어, 요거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우스를 작동할 친구들은 어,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이동을 할 거면 전체 이렇게 컨버스를 이동시키는 게 좋아요. 자, 요거 선생님 각을 맞출게요. 구십 도를 이렇게 맞추게. 자, 그러고선 그 다음 비씨도 그려야지. 정다각형. 요거 색깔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아까? 여기 대상 선택 있어 편집에. 그걸 누르면 여기 색 뭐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정다각형 다시 가서 자, 요 그림 나중에 자, 이렇게 누르면 자, 위로 생겼죠? 맞나요? <clears throat> 뭘 잘못했니
네.
네.
선생님이?
시계 방향으로 안 됐어요.
그
반대.
네, 시계 방향으로 하죠.
시계 반대로 해야 돼. 그치?
안 돼.
그러니까 시계 이렇게 반대로 내려올 거야. 그래서 그것 좀 명심해줘요. 자, 그리고 대상 선택 꼭 눌러요. 우리 여기 올라가다 보면 편집, 대상 선택 누르고 그 다음 색 바꿔주는 거, 뭐 녹색 이렇게 해서 녹색 뭐 진하게 이렇게 바꿔도 돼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자, 어, 둘 다 녹색이 됐어. 선생님 하나는 바꿀 건데 대상 선택 얘만 빨간색으로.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정다각형. 이번엔 에이씨야 씨에이야?
씨에이.
에이씨가 돼야 돼. 이렇게 내려와서 돌아가야 되니까. 그치? 어, 씨에이 하면 바, 반대로 돼요. 혹시 반대로 되면 그 왼쪽 위에 화살표 방향이 있어요. 그거 눌러서 색깔을 바꿔주세요. 요거 플러스 누르면 너희들 원하는 색깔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 약간 노란색 계열, 어, 불투명도 이렇게. 자, 우리가 많이 보던 그림이 됐죠?
나,
네.
네.
자, 이제 뭘 측정해야 돼?
넓이.
그렇지, 넓이. 자, 우리 측정에 있습니다. 넓이 가면 넓이 있어요. 넓이는요, 다각형으로 그렸기 때문에 그냥 가운데 여기 손가락 모양 누르면, 누르면 다 나와요. 어? 됐니, 안 됐니?
됐어요.
됐어요.
자, 질문 하나. 이거 할게. 우리 지금 길이를 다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거 백육십사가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그치? 이거 몰라? 근데 비씨와 에이씨의 길이는 알 수 있어요. 그죠?
네.
네.
자, 이거 하고 혹시 궁금한 사람은 이동을 눌러갖고 어, 대상 선택을 눌러도 되고 이동을 눌러서 A점을 잡고 이렇게 옮겨봐. 그러면 둔각인 거 우리 확인했지?
오.
실제로 더해보고 이렇게 예각인 거.
네.
그치? 맞지? 누가 더 크니? 예각이면 두 개 더했을 때. 기억나죠? 자, 요거는 지금 넓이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구십 도인데 왜 다를까? 선생님 얘기했던 거 기억나니? 여기가 정확히 구십 도면 기역자가 생겨.
네.
자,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여기 점 세 개 눌러서 저장, 알지? 이 파일 저장해서요. 우리 제출할 거예요. 자기가 만든 거. 오케이?
네.
이해 안 된 사람 제출 안 하면 오늘 수업 안 들었다 인시한다.
선생님,
네.
그냥 사진 찍어서 첨부 파일에 그거 해도 돼요?
오케이. 그린 거 자기가 확인되는 거면. 자, 그리고 아까 또 어?
프린트 스크린.
프린트 스크린 하셔도 돼요. 근데 프린트 스크린에서 하는 사람들은 구글 문서나 어디에다 하나 집어넣어서 제출해 줘야 돼. 프리, 저기 뭐야, 프리젠테이션이나. 선생님이 구글 문서는 안 만들었어.
이거 어디다 해요?
그 제출 버튼 오늘 거 요거. 여기 오늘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가시면요. 오늘 날짜, 오늘 수업 시간 있어요. 여기서 제출 버튼 누르는 거야. 즉 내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직접 발견해서 여기 지금 승준이가 제출을 눌렀는데 어, 미안하네 승준아. 선생님이 여기에 파일이 없어요. 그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다 파일을 첨부하고 제출을 해주시는 거야. 요, 요거 오늘 날짜 거에다가 파일 첨부해 주세요. 자, 이렇게 넓이를 구하는 거야. 이해됐니?
네.
네.
어, 뭐 궁금한 사람은요, 그거 한번 또 해보세요. 요거 요거 말고, 자, 요거 옆으로 가면 요렇게 해서, 이거 너무 줄이면 또 안 보이니까 정사각형을 또 그려서 하는 거 있어. 정다각형. 여기 점을 이렇게 하면 두 개만 찍으면 네 개를 그릴 수 있죠? 아까 요거 이렇게, 음.
그것도, 그것도 하고 제출이요.
이것도 할 수, 어, 요것도 할 수, 하자. 요것도 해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 누구를 하래? 원을 찾을 거야, 원.
원.
근데 원인데 뭐? 뭐가 있는 거? 여기 보면 원의 두 번째 원 중심과 반지름. 그래서 원을 같은 방향으로 반지름 뭐 선생님은 이만 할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또 찍으면 꼭지점만 찍으면 돼요. 얘는 꼭지점 이, 이. 이거 점선으로 안 만들어도 돼, 우리는. 넓이. 자, 넓이는 측정에 있어요. 측정. 측정에 보면 넓이. 그리고 사각형 콩 눌러주면 어, 자동으로 넓이가 책정돼요. 그 선생님한테 질문한 사람들은 선생님이 답변이 됐으면 오케이 사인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선생님이 너희들이 이해했는지 없는지 알, 알게 돼. 자, 그리고 점을 찍을 때는 항상 교점. 교점 있어요. 교점. 점에 있어. 교점. 그래서 교점을 눌러주셔야 돼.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시 정다각, 다각형을 누른 다음에 자, 요거 하는 거 오늘 요거까지 해서 제출. 오케이?
네.
어, 밤에까지 제출해도 돼요. 오늘은 밤에까지. 자, 이렇게 하면 끝. 이해됐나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수업할게요. 고생하셨어요.
네, 선생님.
어, 음, 네.
선생님,
얘기하세요.
저 그, 그, 어제,
넓이 안 되는 사람은 다각형으로 안 한 사람들이야. 다각형으로 해야지만 넓이가 나와요. 음, 주영이 뭐야?
어제 문제 풀었던 거, 그 마지막 문제요.
음, 음, 음.
뭐 맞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한테 보내서 보내도 돼요?
어, 어, 카톡으로 보내도 돼요.
네.
어, 자, 오늘 이렇게 하고 마칠게요.
선생님, 선생님, 저 그, 아까 그 이미지 파일 그거 하는 거 못 봤는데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어, 네. 음, 음, 음. 자, 어, 네, 다시 보여줄게요. 이렇게 두 개 하면 한 번에 하셔도 돼요. 두 개 다 그린 다음에 여기 점 세 개 누르고 저장. 아니면 이미지 내보내기. 둘 중에 하나 하면 되는, 아, 이미지 내보내기 합시다. 아니면 다운로드. 다운로드 하는 게 제일 쉽긴 하겠다. 다운로드 한 다음에 어, 이거 피디에프 파일 아니면 피엔지 그림 두 개.
네.
컴퓨터는 그거 두 개. 아니면 저장. 저장하면 이렇게 돼서 저장하지 말고 이미지 내보내기로.
이미지 내보내기.
이미
어, 클립보드 복사 아니면 다운로드. 다운로드 하면 되죠?
클립보드 복사.
그러면 구글 문서에다 넣으면 돼요. 아무거나 하나 열어서.
음, 음.
어, 주석이 혹시 선생님 말 대, 대답 됐나요? 주석이 나갔나?
안녕히 계세요.
음, 주석아 됐니?
안녕히 계세요.
어, 이거 이상하게 됐어요.
어, 그, 한번 다시 해보고 안 되면 선생님한테 카톡 줄래요?
네.
어, 다음 수업 시간 들어야 되니까. 자, 요거 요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요게 마지막이에요. 어, 서,
다운로드만 하면 되는 거죠.
다운로드해서 선생님 구글에다 제출. 여기 구글에다 보면 선생님은 안 뜨는데 너희들 오른쪽에 보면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구글. 네.
그거에 눌러서 해당 파일 넣어주면 돼요.
아, 네.
어, 오케이. 오늘은 요거 두 개 그리는 거 완성하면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수학 클래스룸이에요?
음, 음.
구글 클래스룸에 놔야 돼요?
어, 수학 클래스룸이에요. 우리 무조건 과제 제출은 수학에서만 할 거예요.
네, 수학 클래스룸에
네, 안녕히 계세요.
음.
그냥 이미지 첨부해서 제출 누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이미지 첨부해서 제출하면 돼요. 요 두 그림이나 아니면 앞에 거 하나만 있어도 돼요. 자, 그렇게 해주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어, 오케이. 선생님 이거 꺼도 되나요, 이제? 강민아, 애들은, 어?
선생님, 아, 아, 저 뭐냐.
음.
죄송한데 이거 한 번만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음.
그 뭐냐. 이미지 내보내기인가?
어, 오케이.
그, 그 다운로드 하는 거.
오케이. 잠깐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점 세 개 누르면요, 이미지 내보내기가 있어.
네. 아, 네.
그거 누르면 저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어, 다운로드 하면 돼요. 대신 그림은 잘 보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됐니?
네.
어, 오케이. 선생님 이제 끌게요. 넓이만 제출하시면 돼요. 넓이만.
네.